귀화면접심사 우리티비와 함께하면 무조건 합격합니다. 오프라인 강의, 온라인 강의. 더 많은 정보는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이 영상은 귀화면접심사 시험 문제를 기초로 하여 만들었습니다. 먼저 국어 능력을 평가하는 읽기 및 이해력 질문지 한 문장을 읽은 후 단답형 열다섯 문제를 묻습니다. 국어 읽기 및 이해력 질문지 내용. 작은 영토와 자원이 부족했던 한국은 천구백육십 년대 국민소득 칠십팔 달러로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현재 한국은 국민소득 삼만 달러, 세계 십 위권의 무역 거래량을 가진 나라로 발전했습니다. 이러한 한국의 약 오십여 년 만의 급격한 경제 성장을 세계에서는 한강의 기적이라고 합니다. 현재 한국은 조선업계 세계 일 위, 반도체 매출 세계 일 위, 세계 최대의 아이티 강국 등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가진 나라입니다. 또한 천구백팔십팔 년과 이천이 년에는 서울 올림픽과 월드컵을 주최하여 세계적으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에는 전체 문장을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읽고 나면 시험관이 문장에 있는 것을 가지고 답을 할 수 있도록 문제를 한 개에서 다섯 개까지 물어봅니다. 작은 영토와 자원이 부족했던 한국은 천구백육십 년대 국민소득 칠십팔 달러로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현재 한국은 국민소득 삼만 달러, 세계 십 위권의 무역 거래량을 가진 나라로 발전했습니다. 이러한 한국의 약 오십여 년 만의 급격한 경제 성장을 세계에서는 한강의 기적이라고 합니다. 현재 한국은 조선업계 세계 일 위, 반도체 매출 세계 일 위, 세계 최대의 아이티 강국 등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가진 나라입니다. 또한 천구백팔십팔 년과 이천이 년에는 서울 올림픽과 월드컵을 주최하여 세계적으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잘 읽으셨습니다. 잘 듣고 물음에 답해보세요. 한강의 기적은 무엇입니까?
한국의 약 오십여 년 만에 급격한 경제성장을 말합니다. 현재 한국의 국민소득은 얼마입니까? 현재 한국의 국민소득은 삼만 달러입니다. 현재 한국은 어떠한 나라입니까? 현재 한국은 조선업계 세계 일 위, 반도체 매출 세계 일 위, 세계 최대의 아이티 강국 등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가진 나라입니다. 서울올림픽은 언제 주최하였습니까? 천구백팔십팔 년에 서울올림픽을 주최하였습니다. 월드컵은 언제 주최하였습니까? 이천이 년에 월드컵을 주최하였습니다. 이제부터는 단답식 문제입니다. 총 열다섯 문제를 물어봅니다. 종이에 답을 적으면서 몇 문제 맞는지 확인하세요.
서울 대림역 근처에서 귀화면접심사 강의를 합니다. 지역에 계시는 분들을 위하여 온라인 강의도 합니다. 핸드폰이나 컴퓨터가 있으면 어디서든 들을 수 있습니다. 강의는 요즘 많이 나오는 기출문제를 주로 다루며 공부양을 팍, 팍 줄여드리고 수강자들만 들을 수 있는 기출문제 영상을 따로 제공합니다. 강의 들으시면 무조건 합격할 수 있습니다.
선거의 사 대 원칙 중 국민으로서 일정한 나이가 되면 누구나 선거권을 가질 수 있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나라를 위하여 싸우다 숨진 장병과 순국선열들의 충성을 기리기 위하여 정한 기념일은 무엇입니까? 삼국 중 가장 늦게 고대 국가 체제를 갖춘 나라지만 화랑도라는 청소년 조직으로 삼국을 통일한 나라는 무슨 나라입니까? 상대방이 연령이 높은 사람이거나 지위가 높은 경우 또는 공적인 장소에서 하는 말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취직을 하기 위해 회사 등 조직에 제출하는 개인의 신상정보, 자격증, 학력, 경력 등을 시간순으로 나열한 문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아파서 병원에 갈 때 의료비의 일부를 지원받을 수 있는 보험은 무엇입니까? 한말의 의병대장으로 활약하였고 우리나라의 침략에 앞장섰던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한 독립운동가는 누구입니까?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십칠일 대한민국 헌법을 제정하고 공포한 것을 기념하는 국경일은 무엇입니까? 대한민국 국민은 열심히 일하여 번 돈으로 생활을 유지하고 번 돈 중 일정한 금액을 세금으로 국가에 냅니다. 이 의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국민이 주인이 되어 국민을 위한 정치가 이루어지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임진왜란에서 일본의 침략에 맞서 큰 승리를 거두었고 마지막 전쟁인 노량대첩에서 전사한 인물은 누구입니까? 수도를 개성에서 한양, 지금의 서울로 옮기고 조선을 세운 왕은 누구입니까? 개인과 개인의 분쟁을 해결하는 기관이 있는데 그 기관은 무엇입니까? 범죄를 예방하거나 범죄자를 처벌하고 국민 모두의 인권이 보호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정부 부처는 어디입니까? 모든 국민이 사회적 신분이나 성별, 종교에 상관없이 법 앞에서 차별을 받지 않을 권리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종이에 적은 답이 몇 개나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선거의 사 대 원칙 중 국민으로서 일정한 나이가 되면 누구나 선거권을 가질 수 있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보통 선거입니다. 나라를 위하여 싸우다 숨진 장병과 순국선열들의 충성을 기리기 위하여 정한 기념일은 무엇입니까? 유월 육일 현충일입니다. 삼국 중 가장 늦게 고대국가 체제를 갖춘 나라지만 화랑도라는 청소년 조직으로 삼국을 통일한 나라는 무슨 나라입니까? 신라입니다. 상대방이 연령이 높은 사람이거나 지위가 높은 경우 또는 공적인 장소에서 하는 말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존댓말입니다. 취직을 하기 위해 회사 등 조직에 제출하는 개인의 신상정보, 자격증, 학력, 경력 등을 시간순으로 나열한 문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이력서입니다. 아파서 병원에 갈 때 의료비의 일부를 지원받을 수 있는 보험은 무엇입니까? 건강보험입니다. 한말의 의병대장으로 활약하였고 우리나라의 침략에 앞장섰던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한 독립운동가는 누구입니까? 안중근 의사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십칠일 대한민국 헌법을 제정하고 공포한 것을 기념하는 국경일은 무엇입니까? 제헌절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열심히 일하여 번 돈으로 생활을 유지하고 번 돈 중 일정한 금액을 세금으로 국가에 냅니다. 이 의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납세 의무입니다. 국민이 주인이 되어 국민을 위한 정치가 이루어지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민주주의입니다. 임진왜란에서 일본의 침략에 맞서 큰 승리를 거두었고 마지막 전쟁인 노량대첩에서 전사한 인물은 누구입니까? 이순신 장군입니다. 수도를 개성에서 한양, 지금의 서울로 옮기고 조선을 세운 왕은 누구입니까?
이성계입니다. 개인과 개인의 분쟁을 해결하는 기관이 있는데 그 기관은 무엇입니까? 법원입니다. 범죄를 예방하거나 범죄자를 처벌하고 국민 모두의 인권이 보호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정부 부처는 어디입니까? 법무부입니다. 모든 국민이 사회적 신분이나 성별, 종교에 상관없이 법 앞에서 차별을 받지 않을 권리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평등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